아, 이런 게 있어? 이 눈, 눈을 위해서 나온 거야?
네. 어, 어, 이거.
이거로 눈사람 만들어?
어, 그거 비슷한 거 살짝 모양 내서.
어.
어, 야, 이거 될 것 같은데?
그렇게 해서 두 개 쌓아놓는 거야?
어, 네? 네? 아, 아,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붙어요. 이- 얘네들 이렇게 해서. 해서. 한번 해볼까? 아, 안 되겠다. 한 번 더 해볼까?
토끼 모양인가 본데?
네.
학생들에게 알립니다. 이 학년